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할렐루야. 주의 보혈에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라고 얘기를 하면 가장 큰 심볼, 마크가 뭔가 하면 십자가라고 했죠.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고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흘려주셨던 그 피, 그 보혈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가셔야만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기독교에 있어서는 이 피 흘림이라고 하는 것과 죄 문제는 불가분의 그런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범죄하기 전에는 이 땅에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찾아오지 않았대요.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어기면서 죽음이 찾아왔죠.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서 죽음이 찾아오게 되어졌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짐승을 잡으시고 가죽을 벗기시고 피를 철철 흘리셨지만 그런 가운데 옷을 입으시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잖아요. 이것을 나타내 보이면서 장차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으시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그 피를 흘리시면서 죽, 당신의 죽으심을 상징하여 죄지은 오늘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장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피 흘림이 없이는 뭐가 없다고요? 죄가 사하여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 사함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피 흘림, 보혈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독교 내에서 왜 예수님이 그렇게 철저하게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쏟으셔야만 하셨고 모든 물을 쏟으셔야 하셨는가를 자, 잠시 우리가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 바랍니다. 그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한번 따라합시다. 용서와 의와 영광을 위하여 피를 흘리셔야만 했습니다. 시작. 용서와 의와 영광을 위해서 피를 흘리셔야만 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요. 구약시대의 죄사함을 위해서는 하나님이 한 방법을 택하셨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속죄하기 위해서는 제물을 바쳐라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범죄했다면 속건 제물을 바쳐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깨끗하게 살기 위해서는 날마다 날마다 번제물을 태워서 하나님께로 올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양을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이렇게 바치는데 남자 장정이 육십만이고 그 인구가 어마어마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성전으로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제사장들은 저 제물들을 죽이면서 흐르는 그 피가 강수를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강수를 어마어마하게 흘렀다라는, 그러니까 그 주변에 피비린내가 날 정도였다라는 처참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제물들이 흘리는 그 피는 어마어마했다라는 거죠. 강물처럼 흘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피를 흘리지 아니하면 너희 죄가 사할 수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이렇게 흘러가는 피가 아니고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그 죄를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피를 흘리는 제물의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지은 이 죄악 이후로 하나님과 인간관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바로 제단에 저 제물이 희생이 되어져야만 했던 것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속죄를 위하여서 어린 양이 되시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라고 했던 것처럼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서 저 양의 모습처럼 십자가의 제물로서 우리에게 그 막힌 담을 허시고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가셔야만 하셨던 것이지요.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할렐루야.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동물, 제물로 드렸던 그 피로 인간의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했다면 그것으로 완전하게 깨끗하게 못하지만 그것으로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했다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우리들의 모든 죄와 우리들의 모든 허물들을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울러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자리로 올 수 있는 자격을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죄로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들은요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멸망이었어요. 흑암이었고요, 사망이었고 심판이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뚝 서서 서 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니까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보혈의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를 용서해 줄게, 우리를 의롭다 해줄게 라고 말씀하시면서 또한 영광의 자리로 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권한을 부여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보혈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그 죄를 지어가지고 들키지 않았지만 그 죄책감에 빠져가지고 굉장히 힘들어 본 적이 혹시 계십니까?
안 계시지요? <laughs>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슈퍼마켓에서 주인 아저씨 눈을 속여가지고 아이스크림 한 개 뺨, 아이스크림 한 개 훔쳐 먹고 난 다음에 그 슈퍼마켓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 얘기하는 거 맞습니다. <laughs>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마음에 죄책감이 들어가지고 엄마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엄마 하시는 말씀이, 야, 그거 네 꺼내올 때 내가 봤다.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내가 갚았다 얘기하는 겁니다. 와, 그 이후로 제가 슈퍼마켓을 너무나도 당당하게 갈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진작에 엄마가 갚았다는 거 알았더라면 그렇게 죄책감 때문에 슈퍼마켓을 갈까 말까 고민하지 않았어도 될 텐데. 이게 바로 죄에 대하여 해결함을 받은 자에게 주는 자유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설레어 설 수 없었던 그 인간의 모습이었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를 싹 다 갚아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 앞에 갈 수 있고 언제든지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죄라고 하는 것이 가로막혀가지고 우리의 기도도 안 통했다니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도 방법도 없었다니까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그 막힌 담을 다 허물어 주셔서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을 찾으면, 어디서든지 주님을 찾으면, 무엇을 하다가도 주님을 찾으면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서 있게 되어진 그런 존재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탕자 아시지 않습니까? 탕자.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다 허비하고 난 다음에 부끄러워가지고 아버지 앞에 찾아올 수 있는 방법이 없었대요. 그러면서 찾아와서 하는 말이 아버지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무슨 소리 하고 있노? 니는 절대로 종이 될 수 없다. 그러면서 아들의 신분을 다 회복시켜줍니다. 회복시켜주면서 잔치를 벌이는데 잔치석상에, 여러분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그 둘째 아들이었던 탕자의 마음은 어땠는가 아시겠습니까? 진작 돌아올 걸. 그렇지 않겠습니까? 진작에 돌아왔으면 그래 고생 안 해도 됐을 텐데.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해결되어진 막힌 담, 그것이 다 해결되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작에 가도 진작에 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갈 수 있는데, 두 번째 우리가 보혈의 능력, 보혈의 그 능력을 우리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가 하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두 번째 한번 읽어봅시다. 그 말씀이요. 주제입니다. 시작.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두 번째 이 번 집사 앞에 거 시작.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위해 피 흘리셔야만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셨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믿습니까?
네.
예수님이 아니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겁니다. 누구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왜냐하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어땠대요? 이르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이건 이르지 못한다는 건 다 죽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죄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부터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다 사망이었고 절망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죄인의 자리에 직접 찾아오셔서 그 길을 열어놓으시고 다리를 놓아주셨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결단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었는데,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아름다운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길은 인간의 행위나 선행이나 우리들의 착한 마음으로는 절대로 갈 수 있다 없다? 절대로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종교적인 의식으로는 절대로 갈 수가 없어요. 종교적인 의식으로는 늘 우리들의 느끼게 만드는 것은 죄의식만 느끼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생활은 엉망진창으로 살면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 용납함을 받기 위해서 종교의식에 취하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이 양심에 호도하기 위해 애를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떤 형식으로 어떤 의식으로도 인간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은 절대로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히브리서 십 장 일 절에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자로는 나오는 자들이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해마다 드리는 이 그 율법으로는, 인간의 행위로는, 인간의 선행으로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없다라고 하면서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할렐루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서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힘을 얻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보혈의 피를 부여잡으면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갈 수 있다. 윌리엄 카우퍼, 이 사람이요, 윌리엄 카우퍼인데요, 찬송가 이백오십팔 장을 작곡하신 분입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 임마누엘 피로다 라고 하는 찬양인데요. 이 찬송을 지었던 이분이 여섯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때부터 우울증으로 시달리다가 자살을 생각합니다. 도저히 못 살겠다. 자살을 생각하면서 마약 아편을 구입을 해가지고 템즈강을 이렇게 다니면서 투신 자살을 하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안개가 너무 많이 끼어 있어가지고 내일 하지 뭐 하는 가운데 하다가 마약을 잃어버렸대요. 그래서 또 집에 돌아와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그럼 칼을 찾아가지고 칼로서 내가 죽으리라고 생각했답니다. 자살하려고 했대요. 그런데 칼로 자기 배를 찌니 이게 부러져 버리네요. 그래가지고 안 돼가지고 다음에 목 매달아 죽어야지 라고 하면서 의식불명이 된 상태에서 그것도 참 희한해. 끈이 뚝 떨어져서 살았다라는 겁니다. 서른세 살 때는 열여덟 동안 십팔 개월 동안 정신병동에 입원할 정도로 정신착란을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병동에서 성경을 읽다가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말씀, 예수님이 화목 제물이 되셔서 보혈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기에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자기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을 받았다라는 것에 감, 감동과 감격을 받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찬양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기뻐하면서 건강이 회복되어지면서 이 마음 가운데 늘 우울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하나님이 자신을 버릴지도 모른다라는 이런 불안감이 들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날 버리면 어쩌노? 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이 카우퍼가 보혈의 찬송 시를 쓰기 시작을 합니다. 보혈의 찬송. 그러면서 보혈만이 하나님과 내 사이를 보장해 준다라는 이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하나님을 나를 버리신다 할지라도 내가 보혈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 못 버린다라는 거예요. 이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그래서 힘차게 보혈을 붙들고 보혈 찬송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읽고 노래할 수 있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서 생활을 하는 거예요. 보혈을 부여잡고 어, 나를 향하여 보혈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저 도적 회개하고서 이 샘에 씻었다 라고 하는 이 노래를 늘 지어서 부르면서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줬대요. 이렇게 부르다가 임종 때가 되어가지고는요, 얼굴에 환한 광채가 나타나면서 뭐라고 고백하면서 죽음을 맞이했는가 하면, 나는 결국 천국에서 쫓겨나지 않았다, 할렐루야 하면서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겁니다.
나는 결국 천국에서 쫓겨나지 않았다. 이 사람이 천국에 쫓겨나지 않았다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게 무엇 때문이었는가 하면 보혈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보혈을 부여잡고 평생의 보혈에 대한 시를 지으면서 보혈을 의지하고서는 결국에는 자기의 믿음이 의심이 생길 때마다 그것 가지고 새 힘을 얻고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얼굴에 빛을 내면서 하늘나라에 입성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보혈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의지할 것 없는 오늘 우리들이 의지할 수 있는 진정한 의지가 되도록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보혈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 보혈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이 보혈로서 우리에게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것 세 번째, 마귀를 이기기 위하여 보혈을 흘려주셨다라는 거죠. 마귀를 이겼다라는 거예요. 나를 이기고 세상 죄를 이기고 그 다음에는 마귀를 이긴다라는 거예요. 마귀를 이긴다라는 거예요. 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그 모든 권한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이 보혈을 흘려주셨는데, 마귀가 사람을 종노릇 하도록 붙드는 게 무엇인가 하면 사망이라고 말씀했잖아요. 죄의 사슬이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사망의 죄의 사슬로 우리를 불끈 붙들고 우리를 좌지우지했는데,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시면서 이 사망의 권세를 다 깨뜨려 버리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를 지어요, 안 지어요? 문집사님 죄 지어요, 안 지어요? 죄 짓고 산단 말이죠. 그러면 마귀들이 와가 하는 말이 뭔가 하면, 봐라, 너 또 죄 지었지? 그러니까 무슨 구원받았다고 얘기할 수 있노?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를 늘 참소하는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무엇인가 하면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이에요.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아멘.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오늘 우리를 다시금 정결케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들이 <clears throat> 붙들고 있는 이 마귀들이 우리 안에는 절대 못 들어오잖아요. 우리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죄를 지면 우리 양사방 좌우에서 우리를 향해 막 참소의 화살을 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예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면 우리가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권능으로 우리 모든 죄들을 다 사하시며 우리를 다시금 깨끗하게 하셔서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권세를, 이 능력을 보혈의 피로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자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모든 법조문으로 쓴 증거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무력화하여 드러내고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할렐루야! 십자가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날마다 우리를 참수하는 법조문에 쓴 그 증거들을 다 소멸시켜버리고 통치자와 이 권세라고 하는 것은 마귀의 정부, 마귀의 군사 세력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들의 힘을 다 소멸하시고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마귀한테서 승리했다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그 승전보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하기 위하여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보혈을 흘려 주셨던 것이죠. 마지막으로 넷째로 보혈은요, 하나님과 언약의 증거로서 우리에게 주셨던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오 절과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할렐루야. 하나님과 백성들 간에 맺는 언약 가운데에도 이걸 성립하기 위해서는 피를 뿌렸다라는 거예요. 피. 이게 바로 언약의 피인데 이 언약의 피는 구약의 것은 사람들이 범죄하면서 깨뜨려져 뿌렸는데요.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하면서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새 언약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 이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할렐루야. 새 언약이 우리 가운데 선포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 맺기 위하여서 백성들에게 동물의 피를 뿌리셨지만 우리 가운데 새 언약을 맺기 위하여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에게 흘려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며 예수님의 찢기신 몸을 먹고 흘리신 피를 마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으로 회복되어진 백성을 삼으시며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언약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새 언약을 맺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면 우리 주님과 다시 한번 언약 받아 언약 맺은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보혈의 피라고 하는 것이 십자가 보혈의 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물러가게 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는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그 피를 어디에다 묻히라고 했어요? 문설주에다가 인방에다가 다 바르라고 했죠. 그리고 그날 밤에 흑암의 권세가, 죽음의 권세가 그 애굽 땅을 쫙 거닐 때에 그 인방에 붙어있는 붉은 피를 보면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피가 묻혀져 있지 않은 애굽의 그 장엄한 그 세력 있는 애굽의 병사들, 애굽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죽음의 심판이 임하여서 그들의 장자들이 다 죽음을 맞이했는데 어린 그 짐승들의 장, 그 첫 새끼들도 다 죽음을 맞이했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피를 묻혀져 있는 자들에게는 흑암의 권세, 사망의 권세, 절망의 권세가 한 길로 왔다가도 그 길을 다 넘어가는 거예요. 다 지나가는 거예요. 다 생명을 남겨놓으시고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의 피가 없는 자들에겐, 보혈이 없는 자들에게는 애굽의 병사들에게 임하였던 죽음들처럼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다는 걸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하나님의 사망, 하나님의 심판, 이것을 넘어가게끔 만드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피가 있느냐 라고 하는 것을 묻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벨이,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가인에게 찾아왔어요. 하시는 말씀이 아벨의 피가, 아벨이 어디에 있느냐 라고 물어보니까 내가 아벨 지키는 사람입니까? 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벨의 피가 땅에서부터 내 귀에 들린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피가 소리 지르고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피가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아벨의 피는 신원의 피입니다. 나를 복수하여 주십시오. 나의 이 원한을 갚아주십시오 하는 이 신원의 피가 막 하나님을 향하여 외쳐 부르짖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도 우리를 향하여서 외쳐 부르짖고 있다는 사실을 들리, 아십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시작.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이 뿌려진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아벨은 신원의 원망의 목소리였다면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생명의 소리를 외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를 향하여 용서와 의와 영광과 마귀에 대한 이김을 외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얻는 구원의 언약 받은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살았다, 너희들을 향한 생명은 영원하며 확실하다 라고 하는 것을 외쳐 부르짖고 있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축복이요, 이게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마귀를 이겼다, 마귀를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하는 소리를 우리를 향하여 외치고 부르짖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말하고 있는 소리라는 것이죠. 구원의 언약이 영원하고 또한 확실할 뿐만 아니라 두려워하고 놀라지 마라, 그리고 강하고 담대해라, 믿음으로 이겨라 라고 외치는 주의 음성의 소리에 여러분들 귀 기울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은요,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서 예수님만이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 있는 우리를 대신하여서 갈보리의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우리에게 몸을 주시고 피 흘려 주신 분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추하고 무거운 죄를 짊어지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 다 내게 오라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려주신 이 보혈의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가 의지하며 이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